제가 식물 키우기를 하면서 장마철에는 애들이 건강했거든요. 제가 일부러 과습이 무서워서 조금 말리면서 키워가지고 괜찮았는데 말리는 게 제가 너무 습관이 돼서 그런지 하나둘 뭔가 시들시들 죽어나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겨울에는 물주기도 되게 어렵고 애들을 이제 실내로 들여서 키워야 돼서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는 얘기를 듣고, 이거는 서스티라는 제품인데 얘를 이렇게 꽂아놓으면 화분 안에 있는 흙이 말랐는지 아직 물기가 있는지 보여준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짧은 화분은 이렇게 3개, 대형 화분은 이렇게 2개 구매를 해봤어요. 지금 물을 저번 주에 주고 안 줘가지고 물을 줘야 되거든요. 얘를 꽂아놓고 물을 줘보겠습니다. 제가 벌레 생기는 게 무서워서 지금 약을 세게 쳤더니 얘네가 말랐어요. 얘도 꽂는다? 이제 이 파란색에서 저 색깔이 흰색으로 변하면 그때 물을 주면 될 것 같고, 너무 거대하지 않나요? 얘가 진짜 커요. 제 손이 요만하면 잎이 진짜 너무 크죠? 그리고 심지어 너무 잘 자라서 지금 또 새 줄기가 나고 있거든요. 얘가 너무 이게 잎이 넓게 퍼지다 보니까 베란다에는 안 두고 거실 창 쪽에 두고 있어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이제 통풍도 베란다에 있는 화분들보단 잘 안 되고, 셀렘이 흙이 건조해도 되게 잘 견디는 식물이라고 해서 물주기를 되게 인색하게 하고 있는데, 그래도 겨울에는 또 어떻게 될지 몰라서 얘도 서스티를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얘는 이렇게 대형 서스티이고요.
요쯤에 제가 립살리스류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잘 키우고 있는데 지금 이제 화분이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작아서 흙이 너무 심하게 꽉 찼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도 분갈이를 얼른 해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화분을 하나 장만했고요. 식물을 키우다 보면 계속 화분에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저는 화분은 거의 다 토분을 쓰고 있고 유약분을 사용하다가 토분으로 하나 바꾼 경우가 있는데 확실히 유약분일 경우에는 흙이 진짜 너무 안 말라요. 그래서 과습의 위험도 있고 하여튼 좀 그래가지고 저는 최대한 토분을 쓰고 있고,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친구는 카네스젠이라는 토분 브랜드이고요. 좀 세미 토분 같은 느낌? 그렇고, 또 제가 좀 많이 좋아하는 토분은 절구 모양으로 생겨가지고 얘도 같은 브랜드 제품이고 가드너스 와이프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저희 집에 토분 종류로는 이 가드너스 와이프 제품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보이시나요? 되게 구하기 어렵다는 두갸르송 토분인데요. 되게 운 좋게 구하게 돼가지고 저 뒤에 포장도 뜯지 않은 새 거가 있고, 최근에 유약분에 있던 화분을 저 두갸르송 토분으로 바꿔주었습니다. 그래서 얘는 귀엽다. 이렇게 브릭 컬러? 조금 지금 카메라 색감 때문에 좀 달리 보일 수 있지만 벽돌 색깔의 토분이고요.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서 끈을 연결해서 걸면 되는 형식입니다. 그럼 얼른 분갈이를 해주겠습니다. 짜잔! 예쁘죠? 얘가 원래는 잎이 전부 다 초록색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베란다에서 키우다 보니까 이 볕을 받으면은 이게 빨갛게 변한다고 하더라고요. 얘가 반년 정도 저희 집에서 살았는데 이렇게 지금은 완전 빨갛게 물들었어요.
이거 제가 색깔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브릭 색깔로 하길 너무 잘한 것 같아요. 너무 잘 어울리고 완전 마음에 들어요. 베란다에 있던 식물들을 다 이제 실내로 가져오다 보니까 항상 거울 앞에 있던 셀렘을 이 USM 앞으로 옮겼거든요. 저는 위치는 여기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더 예쁜 것 같고 대신 완전 베란다 앞에 있을 때보다는 통풍도 그렇고 빛도 덜 받게 되니까 서큘레이터랑 식물 좀 이용해서 그런 요소들을 좀 채워주려고 하고요. 위치는 여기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USM이랑도 잘 어울리고 저는 더 마음에 듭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졌죠? 가을을 맞이해서 이제 저도 이불 커버들을 싹 바꿔보려고 하고요.
The birds fly south as the light leaves your eyes. Hold on to your dream. Oh, I know you wanna scream. Since the day you're born, you're just a flower on your own,
이불을 바꿔뒀습니다.
waiting for the sun to blossom,
그리고 이번에 아이템을 하나 추가한 게 있어요. 이렇게 제가 침실에서 TV를 보거든요.
hoping to break through
딱 TV랑 침대만 두고 생활을 하는데 이 TV를 좀 더 편안하게 보기 위해서 추가한 아이템이 있습니다.
the storm.
근데 보리야, 보리야, <laughs> 너 그 좁은 데 왜 올라갔어? 어머. 제가 저렇게 좁은 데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블라인드를 내려가지고 창문을 가리고는 생활을 하고 있어요.
Winter winds lightly touching your soft skin. There's gotta be a brighter day.
The summer breeze on
짠! 세모 모양 등받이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기 앉아서
a big white horse is running through the golden doors.
TV를 편하게 볼 수 있겠죠? 크크크. 컬러 조합은 이런 느낌으로.
You know you gotta take the ride.
보리?
It's now or never by my side. Little Daisy, don't be shy.
<laughs> 보리.
Nobody changes, they just lie. Take your own face by the end. It's time to conquer your own land. Little Daisy, don't be shy. Nobody changes, they just lie.
이제 잘 준비하시는 것 같아요.
Take your own fate by the end. It's time to conquer your own land.
귀여워. 귀여워.